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라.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일월 십오일 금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새 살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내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큼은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아멘. 사랑하면 알게 되고 알면 보이나니 그때 보이는 것은 전과 같지 않으리라. 조선 정조시대 문인 유한준의 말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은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고 증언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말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입니다. 이는 엘리의 아들들이 불량자가 된 이유이며 동시에 하나님께 버림받아 인생의 실패자가 된 근본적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엘리의 아들들이 과연 여호와를 몰랐을까요? 홉니와 비느하스는 대제사장인 아버지 엘리에게서 여호와에 대해서뿐 아니라 제사법을 비롯한 율법에 대해서도 이미 배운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그들은 지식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 그 누구보다 하나님에 대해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문제는 그들의 삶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 잘 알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무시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성경에서 무언가를 안다고 할 때 그것은 단순한 이론적 지식이 아닙니다. 성경은 정말 알게 되었다면 아는 대로 살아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론에 갇혀있는 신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분과의 개인적인 만남을 통해 알게 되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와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으로서 우리 삶에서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할 것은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그분의 뜻이 곧 우리의 뜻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 그 말씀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회복되면 이전과는 다른 시각을 갖고 새로운 삶을 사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거듭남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에 대해 피상적인 지식으로만 하나님을 다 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과의 실제적이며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 그분의 뜻을 알고 그에 따라 살아가는 것만이 하늘 상급을 받는 진정한 신앙인으로 서는 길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묵상 질문. 지식으로만 안 하나님이 아니라 진정 인격적으로 만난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습니까? 오늘의 기도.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을 진정으로 알기 위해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고 그렇게 알게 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또한 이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새로워져 진정한 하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